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집자 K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에요. 산해 마지막 날인데 제가 올해 마지막으로 산 책을 언박싱하면서 내년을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아마 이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의 첫 번째 혹은 두 번째 영상이 될 텐데 내년을 여는 첫 번째 책 꾸러미를 함께 열어보려고 합니다. 여기 박스 하나가 있고 제가 광화문 교보문고에서 사온 책이랑 해서 이렇게 두 꾸러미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저희 지금 크리스마스 트리를 되게 오랜만에 했는데 기분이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치우지 않은 김에 이 앞에서 하나 영상 찍어두고 싶어서 약간 어수선한 가운데 이리로 옮겨봤습니다. 일단은 뜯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박스. 아무래도 연말이 되면서 여기저기 올해의 책들 소식도 들리고 어느 기관에서 뽑지 않더라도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분들의 올해의 책 같은 것도 들리고 하잖아요. 그 중에서 몇 권을 아마 샀던 기억이 나요. 이 얘기를 왜 하냐? 맨 처음 보이는 이 책, 이 앙리 보스코의 이아생트, 요것도 제가 추천받아서 산 책이거든요. 제가 올해의 책 관련해서 제 채널에서도 영상도 만들고 뭐 커뮤니티란에 올리고도 했는데 몇몇 독자분께서 이아생트를 굉장히 강력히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댓글에 또 어떤 분이 대댓글로 어 나도 이 책 너무 좋았다 이런 얘기 해주신 게 인상에 많이 남아서 저도 그 좋음 한번 느껴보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음, 사실 이 제안들 시리즈, 워크룸 출판사에서 내는 제안들 시리즈에는 뭐 낯설지만 굉장히 강렬하고 또 한번 읽으면은 인상에 아주 오래 남는 책들이 많이 있어서 책들 나올 때마다 좀 눈여겨보는 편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 이아생트는 아직 읽지 않고 또 갖고 있지도 않아서 요 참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 워크룸에서 나오는 책들은 책 표지를 통해서 이 책의 정보랄까? 광고 카피? 이런 것들을 거의 알 수 없죠. 제목과 작가 이름이 아주 큼지막하게 들어가고 뒤에는 발췌문. 그래서 이 띠지 형태의 커버를 벗겨내면은 이나마도 책 표지에 남아있지 않은 거죠. 근데 이런 시도들이 사실은 필요하다고도 생각을 하는데 상업 출판사에서 쉽게 할 수는 없는 결정이에요. 왜냐면은 이제 편집자들 입장에서는 요 책을 둘러싼 모든 면이 다 광고면으로 쓰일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내기를 바라면서 어, 여러 가지 문안들로 채우고 또 독자분들이 그걸 보고서 끌려서 구매하는 경우도 많고 하잖아요. 그래서 최소한의 것만을 담는다는 것이 사실은 좋아 보이고 좀 쿨해 보이지만 선뜻 하기 어려운 결정이기도 한데 이제 워크룸 같은 출판사에서 그런 것들을 너무나 잘 해주고 계셔서 되게 대리만족을 많이 느끼고는 합니다. 그래서 이 제안들 시리즈도 마찬가지죠. 꽂아놨을 때 너무 예쁘기도 하고 어, 일단 뒤에 발췌된 문장만 읽어보자면, 거기서 나는 등불을 보았다. 나를 붙잡은 것은 그것이었다. 나는 이제 그것을 말없는 다정함으로 바라다 보았다. 그것은 누군가가 나를 위해 켜놓은 내 등불이었다. 그 따스한 불빛 아래서 그처럼 밤늦도록 깨어있는 그 사람을 나는 나와 비슷한 사람으로 그리기에 이르렀다. 때로는 그러한 유사성을 넘어서 겨울밤의 유일한 별이 빛나는 라 주네스트의 그 창문 뒤에서 나로서는 알 수 없는 그 어떤 명상에 잠겨 있을 그는 다름 아닌 나 자신이기도 했다. 나 자신, 그러나 내가 모르는 나를 사로잡기 시작한 나 자신이었다. 이런 문장도 안 빠져들 수 없죠. 아, 이런데 혹하는 사람 저입니다. 읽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그냥 집히는 대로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책은 민음사에서 나온 이고르 스트라빈스키의 음악의 시학입니다. 표지도 멋지죠? 이것도 시리즈예요. 인문학 클래식 시리즈네요. 어, 이게 시리즈인 것은 표지 포맷 때문에 알고 있었는데 이런 포맷에 이제 다른 이미지를 얹힌 시리즈가 민음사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저거 어떤 시리즈로 내는 건가 보다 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처음 구매를 한 거고, 음, 이름을 처음 알게 됐어요. 인문학 클래식 시리즈. 호메로스의 오디세이아랑 뭐 샤를 보들레르의 우울의 고백 같은 책들, 에우리피데스의 메데이아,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 같은 책들과 함께 나온 음악의 시학. 제 인스타그램 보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제가 최근에 클래식 음악에 좀 많이 빠져 있거든요. 어려서부터 뭐, 뭐 여러 가지 이제 저의 어떤 유년에 클래식 음악이 되게 강한 영향을 많이 미쳤는데, 그러다 제가 성인이 된 이후에는 뭐랄까 그 어떤 유년 시절과의 결별을 <laughs> 저 나름대로 그런 거 있잖아요. 어린 시절과 거리를 두는 어떤 새로운 삶 같은 거? 그런 것에 연장해서 이제 클래식 음악을 뭐 듣거나 뉴스를 보거나 하는 정도에만 만족하고 뭐 연주회장을 열성적으로 찾아가거나 하진 않았었는데, 최근에, 그러니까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여러 가지 계기로 다시금 연주회장을 찾게 되고 연주자들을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보게 되고 많이 또 찾아 듣고 하게 되었어요. 그것이 저에게는 좀 새롭게 음, 의미를 갖게 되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음악가가 쓴 책이라든가 음악가에 관련된 책이라든가 하는 것에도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굉장히 많이 관심을 뒀습니다. 구매한 책들 중에서도 뭐 피아니스트가 쓴 책도 많고 대부분은 피아니스트가 쓴 책이네요. 어쨌건 스트라빈스키는 작곡가이고 뭐 봄의 제전 같은 곡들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 책은 스트라빈스키가 하버드대에서 강의를 했던 내용을 엮은 책이라고 해요. 음악가에게 창조적 상상력은 어디서 비롯되는가?
청년 시절 불새, 봄의 제전으로 파리 음악계를 발칵 뒤집고 노년에 이르기까지 지속적인 변신으로 이십 세기 클래식 음악의 혁신 아이콘이 된 스트라빈스키. 그가 전적인 새로움과 완전한 형식의 자유를 누릴 수 있었던 것은 그만의 독창적인 창조적 상상이 가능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 음악의 거장은 전통이 창조의 연속성을 보장한다고 강조한다. 시간예술로서의 음악. 아, 저 여기에 되게 관심 많은데 이게 두 번째 챕터의 제목이네요. 그리고 뭐 러시아 음악의 혁신들, 뭐 연주와 해석의 차이, 이런 챕터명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소프루. 이거 이제 알마에서 내고 있는 요것도 아마 시리즈일 텐데, 시리즈 설명이 이게 지디라는 시리즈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것은 이천십구 년부터 알마 출판사에서 나오고 있는 희곡 시리즈, 지디는 그래픽 디오니소스의 줄임말입니다. 근데 이 책에 대해서는 정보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여러분도 즐겨보시고 저도 즐겨보는 민음사 티비에서 어, 김세영 편집자님께서 이 책을 소개를 해주시는데 너무 흥미롭더라고요. 그리고 낭독해주신 부분이 굉장히 마음을 끌어서 아, 나도 읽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어, 되게 크기가 작고 그렇게 두껍지도 않아서 이런 책들은 그냥 코트 주머니에 쓱 넣고 나가서 뭐 카페 같은 데서 조금씩 읽고 그러기 좋잖아요. 아, 그러기에 참 좋고 그러기에 너무 예쁘다 하는 생각이 드는 책입니다. 작품의 화자, 주인공격인 인물이 프롬프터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때 이제 설명해 주신 것을 기억해 보자면, 프롬프터가 지금 이제 기계가 그걸 대체하지만 예전에는 연극 대사를 이제 배우들이 잊지 않도록 밑에서 읊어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이제 사람이 그 역할을 했었고, 그것을 직업으로 오랫동안 했던 어떤 인물이 연극 무대 아래가 아니라 실제 연극 무대 위에 그가 서게 되는, 서게 되면서 벌어지는 일, 혹은 어떤 일로 인해서 서, 서게 되는, 어쨌건 무대 뒤에 있던 아래에 있던 사람이 그 무대에 서서 그 자신이 외는 연극 대사들을 하게 되는 것이라는 그 설명의 일부분이 되게 마음을 끌어서 저도 읽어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꺼운 책이네요. 네. 이거는 사실 정말 제목만 보고 그냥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두꺼운 <laughs> 책을. 가격도 꽤 나갈 수밖에 없는데 그냥 제목만 보고 나무 광인으로서 사지 않을 수 없다. 어머니 나무를 찾아서.
우리는 숲의 아이들이다. 삼림 생태학자 수잔 시마드가 발견한 우리 행성의 또 다른 지적 생명체 나무. 숲은 사회적 협력적 존재다. 그동안 우리가 인간지능에 기인한 특징이라 여겨온 것들을 나무와 숲에서 발견한 시마드는 나무들이 어떻게 서로를 인지하고 배우며 적응하고 과거를 기억하고 미래를 대비하는지, 어떻게 서로 경쟁하고 협력하는지 설명한다. 그 모든 것의 중심에는 어머니 나무가 있다. 어머니 나무는 자신을 둘러싼 다른 나무들을 연결하고 지탱하는 강력한 힘을 지녔다. 이런 내용이지 않을까 했는 딱 그런 내용이었어요. 한국어판 서문도 있네요. 한국어판 서문의 제목이 당신의 어머니 나무를 만나게 되기를. 이 책은 어떻게 하면 인간이 나무를 살릴 수 있는가에 대한 책이 아니다. 이 책은 나무가 어떻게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가에 대한 책이다. 읽어보겠습니다. 두꺼운 책인데, 어? 안에, 안에 몇 페이지는 컬러로 이렇게 나무 사진도 들어있어요. 종이도 다르고. 책 전체의 이미지를 이렇게 컬러 인쇄를 하려면 제작비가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중간에 일부분만 다른 종이를 쓰던가 뭐 아니 같은 종이를 써도 상관없고 일부분만 컬러 인쇄를 하는 것이 돈이 훨씬 적게 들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제 중요한 페이지들은 이렇게 중간에 일부분만 컬러 인쇄를 하기도 하거든요. 이 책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많이들 보셨을 것 같아요. 읽으신 분이 <laughs> 많진 않아도 존재는 많이 알지 않을까 싶은 어, 세계 끝의 버섯, 자본주의의 폐허에서 삶의 가능성에 대하여. 세계 끝의 버섯이라는 제목 자체도 좀 특이하긴 했는데 이 책이 나오고서 굉장히 어떤 소수의 열광적인 독자분들이 너무 반가워하시는 것이 되게 인상에 남았었어요. 이 책이 뭐길래 하면서 오랫동안 장바구니에 담아두었는데 어, 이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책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던 분들의 그 열광적인 반응이 뭐 호들갑스러웠던 것이 전혀 아니었던 것 같고, 그 이후에 그 영향력이 퍼져나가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후에 많은 분들이 이 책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를 보게 되었고, 이 책 올해 읽은 아주 인상적인 책 중에 하나로도 많이들 꼽으신 것을 보기도 해서 읽어봐야겠다 싶었습니다. 세계 끝의 버섯이라는 제목을 생각하고 펼쳤을 때 전혀 예상할 수 없는 내용들이 차례에는 있거든요. 근데 이것이 어떤 식으로 버섯과 연결될지가 궁금하네요. 프롤로그 첫 대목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삶이 엉망이 되어갈 때 여러분은 무엇을 하는가? 나는 산책을 한다. 그리고 운이 좋으면 버섯을 발견한다. 버섯을 통해 내 감각은 되살아난다. 꽃처럼 소란스러운 색깔이나 향기를 지니고 있어서가 아니다. 버섯은 불현듯 나타나 다행히도 내가 그곳에 있음을 상기시켜준다. 그러면 불확정성의 공포 속에서도 아직 즐거움이 있음을 알게 된다.
이 책은 불확정성과 불안정성의 상황, 즉 안정성에 대한 약속이 부재하는 삶을 탐구하기 위해 버섯과 함께 떠난 나의 여행 이야기다. 생각보다 문장이 훨씬 편안하게 쓰였네요. 그래서 이런 어떤 무게감 있는 만듦새에 기죽을 거 없이 <laughs> 읽을 만한 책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박스 하나를 털었고요. 그리고 아, 교보문고 광화문에서 사온 책입니다. 짠! 이승우 작가님 신작 소설집 목소리들입니다. 이승우 작가님 책은 뭐 제가 만든 책도 두 권 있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도 두 권을 만들 예정이라서 그때도 여러분들께 아마 자세히 또 소개를 해드리겠죠. 저에게는 너무 중요한 작가 중에 한 분이고 저의 독자로서의 인생에서도 그렇고 어, 책을 만드는 사람으로서도 어, 떠올렸을 때 절대 떼놓을 수 없는 여러 중요한 저에게 그런 작가분 중에 한 분입니다. 이승우 선생님 새 책이 나와서 뭐 당연히 장바구니에 넣을 수밖에 없고 음, 계간지에 발표된 것들을 많이 따라 읽었지만 그렇게 읽을 때랑 이렇게 한 권으로 묶인 책을 읽을 때는 정말 많이 다르거든요. 왜냐하면 순서가 일단은 다를 수밖에 없고 이렇게 제목과 표지가 입혀져 있기 때문에 인상이 그냥 낱낱의 단편으로 읽을 때랑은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에 또 어떤 순서로 어떻게 엮였나 기대하면서 읽어보려고 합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에 이상문학상을 수상했던 마음의 부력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요 유디트 헤르만의 레티파크는 제가 사자마자 꺼내서 한 지금 절반 정도 읽었어요. 여기 있는 책 중에 유일하게 제가 읽기 시작한 책입니다. 유디트 헤르만은 이제 독일의 현대 작가이고 여성 작가이고 한국에도 몇 권의 책이 번역이 됐었어요. 뭐 알리스, 단지 유령일 뿐, 여름 별장 그 후, 이렇게 제가 세 권을 읽었었는데 그 세 권이 제가 알기로 절판인가 지금 그렇더라고요. 신작도 역시 아, 이 사람 또 내 마음을 후벼파고 가는구만 하면서 지금 절반 정도 읽고 있어요. 굉장히 정교하고 굉장히 서늘한 글쓰기를 하는 작가거든요. 그 일상이라는 것이 세포로 만들어진 어떤 유기물이라면 그 세포 하나하나를 들여다보고 그것을 문장으로 만들면 평범해 보이는 일상도 전혀 그렇지 않구나. 굉장히 섬세하고 예민한 작가입니다. 작가가 뭐 어떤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한동안 글 쓰는 것이 되게 힘들었다가 음, 요렇게 레티파크의 아주 짧은 초단편이라고 할 만한 작품들이 여러 편 묶여있는 책인데 짧은 글을 쓰면서 조금 회복되고 있는 듯한 인상을 한국어판 서문을 통해서 받기도 했습니다.
어, 이처럼 평범한 동시에 낯선 삶의 광경은 내가 기억하기로 레티파크 속 이야기들에 영향을 주었다. 의식한 것은 아니지만 무의식적으로. 다채롭고 수수께끼 같은 의미가 실린 타인들의 일상이 말이다. 당신이 글을 쓰고 있는 장소가 글의 자취를 남기고 그 자취는 나중에야, 여러 해가 지난 후에야 눈에 띈다. 늘 그렇다. 딱 이런 작품들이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도 정보를 전혀 읽지 않고 산 <laughs> 책입니다. 스토리의 유혹. 어, 내러티브의 사용과 남용, 피터 브룩스의 책이고요. 어, 뉴욕 매거진과 벌처 선정 이천이십이 년 베스트 북이네요. 이 책은 제가 그 번역가 홍한별 선생님 트위터를 보고 올해 되게 인상적으로 읽으셨다라고 한 책 중에 제가 읽지 않은 혹은 갖고 있지 않은 책이 이 책이어서 구매를 했어요. 한 해 동안 굉장히 많은 책을 읽게 되는 출판인들이 아, 올해 이 책 너무 좋았다라고 하면은 그냥 지나치기 참 어렵죠. 업계 동료로서도 그렇고 이제 독자로서도 그렇고. 스토리의 유혹. 되게 심플하게 생긴 책이에요. 데이비드 실즈의 추천사가 실려 있네요. 독자의 마음을 빼앗는 허구의 매혹에 대한 열광적인 찬사이자 음모론, 거짓 술책, 권위주의적 허구에 대한 통렬한 비판, 문학, 정신분석, 법, 정치가 만나는 교차점을 평생에 걸쳐 탐구한 피터 브룩스 문학 비평의 최정점. 모든 것을 스토리텔링으로 환원할 때 벌어지는 사태에 대한 통찰력 있는 시각, 스토리가 모든 것을 압도할 때 잃어버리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사려 깊고 명징한 분석, 문학과 정치를 오가며 양쪽을 조명하는 놀라운 책, 뭐 등등의 찬사가 뒤에 적혀 있습니다. 우리는 인문학, 특히 문학 연구가 생성한 지식이 공적으로 푸대접받고 조롱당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 오늘날 유일하게 가치 있다고 여겨지는 지식은 도구적 지식, 즉 세상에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지식이다. 문학 분석이 제공하는 비평은 더 간접적이지만 그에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것이 나의 생각이다. 나는 인문학이 제공하는 반성적 지식, 즉 경제, 윤리, 정치의 지배적 서사를 분석하는 작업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하다고 주장한다. 공적 영역에서 문학적 인문학의 역할은 바로 이런 것이다. 그것은 세상을 거짓되고 총체적인 시각으로 설명하려는 시도에 맞서 공적인 저항 도구를 제공하는 일, 우리 시대의 유해한 신화를 해체하는 방법을 전파하는 일이다. 특히 뭐 문학 독자들, 인문학 공부하는 사람들, 연구자들 등등은 절감하는 대목일 텐데 이제 이것을 어떻게 잘 설득할 것인가 하는 게 이 책의 숙명이겠죠. 두 권이 남았는데 하나는 제가 너무 <laughs> 제 영상에 너무 자주 등장하는 것 같은 시리즈입니다. 거의 다 나오지 않았나 싶은, 제가 좋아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던 의류문화사의 암실문고 시리즈입니다. 이렇게 두꺼운, 거의 커버에 가까운, 커버라고 해도 되고 띠지라고 해도 될 만큼 두껍게 한 겹이 더해져서 나왔어요. 표지는 이렇습니다. 암실문고 특유의 느낌이 살아있는 표지고, 근데 이렇게만 서점에서 봤으면은 눈에 잘 안 띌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검은색 표지에 이렇게 하얀색 유광 커버를 입혀서 서점에 갔는데 딱 눈에 잘 띄더라고요. 그래서 집어들고 봤더니 암실문고 시리즈였습니다. 음, 고통을 말하지 않는 법, 마리아 투마킨의 고통을 말하지 않는 법입니다. 근데 이렇게 제목과 작가 이름은 또렷하게 적혀 있는데 요 밑에 네 줄의 리드글이라고 할까요? 요 네 문장은 흐릿하게 적혀 있죠. 이것도 디자인이 의도가 된 것이 분명할 텐데 왜 이렇게 했는지 궁금해지는, 읽어보면 조금 더 알 수 있을 것 같은 표지입니다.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 그러나 슬픔에는 한계가 없다 라고 적혀 있어요. 타인의 고통을 이해할 수 있다고 믿는 우리의 선한 교만을 뒤흔드는 논픽션 문학 실험. 이런 거 자주 느끼시는 편인가요? 저는 자주 느끼는 편이거든요. 제가 무언가에 연민을 갖거나 안타까워하는 일이 많은 편인데, 그게 특히 이제 저는 동물들, 비인간 동물들에게 많이 느끼는데, 그럴 때 느끼는 그 연민이 부자연스럽게 느껴질 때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 책에 조금 더 끌렸던 것 같아요. 아, 요 앞날개에 아무런 정보가 없어. 여기도 한 번 더 불투명, 불투명하게 적힌 페이지가 보이시려나요? 이것도 의도죠. 선명하게 쓰인 목차 이전에 약간 불투명하게 블러 처리된 듯이 보이는 목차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은이와 역자 소개가 있고요. 지은이는 소련의 하르키우, 현재는 우크라이나에 속하는 지역에서 출생을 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 출생을 했고요. 오스트레일리아로 십 대에 이주를 해서 문화사 전공을 했고, 다양한 사회 문제와 인간 내면의 수수께끼 같은 측면을 함께 탐구하며 그 과정을 독특한 산문으로 풀어내면서 주목받았다. 요 고통을 말하지 않는 법, 요 책이 전미 비평가 협회상 비평부문 최종 후보에 오르는 등 국제적으로 주목을 받았다. 그리고 번역은 서재인 선생님이 하셨어요. 서재인 선생님도 믿고 읽는 역자 중에 한 분인데, 목차, 시간은 모든 상처를 치유한다. 과거를 망각하는 자들은 그것을 되풀이하는 형에 처해진다. 역사는 반복된다. 내가 일곱 살이 되기 전에 아이를 데려다 달라. 그러면 그 아이가 자라서 어떤 여자가 될지 알려주겠다. 같은 강에 두 번 들어갈 수는 없다.
이렇게 채워져 있습니다. 전미도서비평가협회상 올해의 비평서 부문 최종 후보 선정 사유입니다. 당신이 이전에 무엇을 읽었든 간에 우리는 당신이 이 책과 같은 것을 읽어보지 않았음을 보장할 수 있다. 읽었다고 말하는 것은 이 책을 경험하는 데 있어 정확하지 않은 표현인 것 같다. 당신은 낯선 대상을 만나는 것처럼 그의 언어를 만난다. 당장은 그 윤곽을 추적할 수 없고 계속해서 그 대상으로 돌아가서 그 독특한 변주에 안착해야만 한다. 투마킨의 업적은 우리가 지나치게 익숙해져 버린 현상들, 언어뿐만 아니라 총기폭력, 대량학살, 지속적인 구조적 빈곤 등을 완전히 낯설게 만든다. 마지막 책은 제가 개정판이 출간되기를 아주 아주 목 빠지게 기다린 책이에요. 조앤 디디온의 상실. 제가 그 조앤 디디온의 푸른 밤이라는 딸을 잃고 쓴 애도의 산문을 여기저기 추천을 하고 다녔었는데 이것은 남편을 잃고 쓴 책이에요. 근데 이제 한국에 번역이 되었다가 절판된 지 조금 됐고 그래서 아마 새로이 나오지 않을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책 읽는 수요일에서 다시 나왔고요. 책은 전미도서상을 수상했고 내셔널 휴머니스트 메달이라는 것을 받았네요. 남편이 사망한 이후에 일 년간의 회고록입니다. 우아하면서도 명징하게 쓴다는 게 보통 내공으로 가능하지 않은 글일 텐데 다른 어떤 시사적인 아니면 어떤 이슈에 대해서 바깥을 향해서 쓰인 글들도 물론 좋지만 이렇게 딸을 잃고 혹은 남편을 잃고 너무나 급작스럽게 혹은 병으로 잃고 쓴 문장은 그렇게 바깥으로 발화하는 글들에서는 느낄 수 없는 너무나 응축된 감정들이 정말 너무 생생하게 잘 녹아 있어서 푸른 밤도 그렇고 상실도 그렇고 여러분께도 추천을 해보고 싶은 책입니다. 이렇게 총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딱 열 권이네요. 열 권의 책을 이천이십사 년에 보여드릴 어, 일월 영상으로 찍어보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바라는 것들 혹은 계획하는 구체적인 것들, 뭐 막연한 것들 차근차근 해나가시면 좋겠고요. 건강 관리 잘 하시고 십이월 말이 되면 정말로 모든 게 소진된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이게 또 바로 일월이 시작된다고 해서 우리가 풀충 돼가지고 <laughs> 백 퍼센트 충전돼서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닌데 이런 끝과 시작의 연결점을 여러분 나름의 방식으로 잘 매듭을 지으셔서 너무 무리 가지 않게 새로운 마음으로 새날들을 맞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